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삼백칠십사 장, 삼백칠십사 장 찬양하겠습니다. 삼백칠십사 장입니다. 나의 믿음 약할 때에 주가 붙드네. 마귀 나를 꾀일 때에 주가 붙드네. 나를 붙드네. 나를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우리 구주 아니면 서지 못하네. 나의 사랑 식을 때에 주가 붙드네. 에, 나를 붙드네. 나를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나를 귀히 보시고 항상 붙드네. 구원 얻은 사람을 항상 붙드네. 에, 나를 붙드네. 나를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나의 영혼 약할 때에 주가 붙드네. 피를 흘려 샀으니 주가 붙드네.
나를 붙드네, 나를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느헤미야 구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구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느헤미야 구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달 스물나흔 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여 금식하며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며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고 서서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하고 이날의 낮 사분의 일은 그 제자리에서 서서 그들의 하나님의 여호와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낮 사분의 일은 죄를 자복하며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는데 레위 사람 예수아와 바니와 갓미엘과 스바냐와 분니와 세레뱌와 바니와 그나니는 단에 올라서서 큰 소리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고 또 레위 사람 예수아와 갓미엘과 바니와 하삽느야와 세레뱌와 호디야와 스바냐와 브다히야는 이르기를 너희 무리는 마땅히 일어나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주여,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송축하올 것은 주의 이름이 존귀하여 모든 송축이나 찬양에서 뛰어남이니이다. 오직 주는 여호와시라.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과 일월 성신과 땅과 땅 위의 만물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시고 다 보존하시오니 모든 천군이 주께 경배하나이다. 주는 하나님 여호와시라. 옛적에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갈대아 우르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을 주시고 그의 마음이 주 앞에서 충성됨을 보시고 그와 더불어 언약을 세우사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의 땅을 그의 씨에게 주리라 하시더니 그 말씀대로 이루셨사오매 주는 의로우심이로소이다. 주께서 우리 조상들이 애굽에서 고난받는 것을 감찰하시며 홍해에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이적과 기사를 베푸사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나라 온 백성을 치셨사오니 이는 그들이 우리의 조상들에게 교만하게 행함을 아셨음이라. 주께서 오늘과 같이 명예를 얻으셨나이다. 또 주께서 우리 조상들 앞에서 바다를 갈라지게 하사 그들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같이 통과하게 하시고 쫓아오는 자들을 돌을 큰 물에 던짐같이 깊은 물에 던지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이 행할 길을 그들에게 비추셨사오며 또 시내산에 강림하시고 하늘에서부터 그들과 말씀하사 정직한 규례와 진정한 율법과 선한 율례와 계명을 그들에게 주시고 거룩한 안식일을 그들에게 알리시며 주의 종 모세를 통하여 계명과 율례와 율법을 그들에게 명령하시고 그들의 굶주림 때문에 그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들의 목마름 때문에 그들에게 반석에서 물을 내시고 또 주께서 옛적에 손을 들어 맹세하시고 주겠다고 하신 땅을 들어가서 차지하라 말씀하셨사오나 그들과 우리 조상들이 교만하고 목을 굳게 하여 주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거역하며 주께서 그들 가운데서 행하신 기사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며 패역하여 스스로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종되었던 땅으로 돌아가고자 하였나이다. 그러나 주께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은혜로우시며 긍휼히 여기시며 더디 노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심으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나이다. 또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이르기를 이는 곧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에서 나오게 한 신이라 하여 하나님을 크게 모독하였사오나 주께서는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을 광야에 버리지 아니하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이 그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길을 인도하며 밤에는 불 기둥이 그들을 갈 길을 비추게 하셨사오며 또 주의 선한 영을 주사 그들을 가르치시며 주의 만나가 그들의 입에서 끊어지지 않게 하시고 그들의 목마름을 인하여 그들에게 물을 주어 사십 년 동안 들에서 기르시되 부족함이 없게 하심으로 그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사오며 또 나라들과 족속들을 그들에게 각각 나누어 주심에 그들이 시혼의 땅 곧 헤스본 왕의 땅과 바산 왕 옥의 땅을 차지하였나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토요일 새벽 아침 저희들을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속에 거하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벽을 완공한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곱 번째 달 스물나흔 날에 다 모여서 금식하고 굵은 베옷을 입고 회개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죄를 회개했는데 구체적으로 이 절에 보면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고 섰다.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방 사람들과 어떤 혈연 관계도 있었을 것이고 관계를 맺고 있었던 많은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모든 부분들에서 절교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때로는 경제적 이익 때문에, 그리고 때로는 어, 그동안 함께 해왔던 정 때문에 우리는 죄 가운데 머물 때가 많이 있죠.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보다는 어, 이 세상의 원리, 그리고 어, 내가 가지고 있는 경제적 이익을 손해보지 않기 위해서 계속해서 어, 타협하고 살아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회개할 때는 하나님 말씀이 기준이다. 때로는 우리 신앙인의 삶이라는 것이 원칙주의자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원칙을 따르면 어떤 상황, 어떤 조건에서도 그 악을 멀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원칙이 아니라 상황을 따르고 그리고 또한 정을 따르고 나하고 친하니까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라는 원칙을 벗어난 그런 인간적인 생각으로 모든 일이 결정이 되기 시작하면 결국은 공의와 정의가 이 땅 가운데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편법과 봐주기와 그리고 또한 부정의와 불의가 가득한 세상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좋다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아니라 내 생각, 내가 살아온 방식, 그것이 기준이 되어서 불의를 저지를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는 그래서 항상 나를 돌아보면서 내가 지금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내가 이렇게 판단하는 것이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서 기준을 벗어나지는 않았는가. 항상 우리는 그 기준에 다시 한번 돌아가고 또 돌아가고 또 돌아가고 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삼 절에 보면 이날에 낮 사분의 일은 그 자리, 제자리에 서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책을 낭독했다. 낮 사분의 일은 세 시간 정도 되는데요. 세 시간 동안은 율법책을 낭독하고 또 낮 사분의 일 세 시간 동안은 죄를 자복하고 기도하고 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뜨겁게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 그 기간 동안에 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레위 사람들이 일어납니다. 사 절부터 레위 사람들이 일어나가지고 영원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는 여호와를 송축하라. 하나님의 창조의 하나님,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그 놀라운 능력을 송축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내셨다라고 찬양을 하죠. 그리고 이제 구 절부터 보면 출애굽의 역사, 그리고 광야에서 또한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 이것을 어, 또 선포합니다. 구 절에 보면 주께서 우리 조상들이 애굽에서 고난받는 것을 감찰하시며 홍해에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이적과 기사를 베푸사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나라 온 백성을 치셨다. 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건져내시고 그리고 또한 통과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이 절의 광야에서 보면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이 행할 길을 그들에게 비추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십오 절에 보면 굶주림 때문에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고, 예, 만나라는 양식을 주셨죠. 그리고 그들의 목마름 때문에 그들에게 반석에서 물을 내셨다. 예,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또한 차지하게 하십니다. 출애굽의 그 은혜, 구속의 역사, 그리고 광야 생활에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 이것을 기억해야 한다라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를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 그리고 하나님 동행의 역사. 우리가 도저히 자격 없는 자인데 그 자격 없는 자에게 가나안 땅을 들어가게 하시는 은혜, 그 사랑과 은혜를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 보면 교만을 회개합니다. 그들과 우리 조상들이 교만하고 목을 굳게 하여 주의 명령을 듣지 않았음을 회개하고요. 거역하며 주께서 그들 가운데 행하신 기사를 기억하지 아니하였다. 하나님이 은혜로 베풀어 주시고 생명을 구원해 주신 그 놀라운 기적의 역사들이 있었는데 그걸 다 잊어버렸다는 것입니다. 목을 굳게 하며 패역하여 스스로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종되었던 땅으로 돌아가고자 하였다. 모세에게 대적해서 일어났죠. 너만 하나님의 영이 있냐? 우리도 하나님의 영이 있다. 너만 리더가 될 자격이 있냐? 나도 리더가 된다. 너만 하나님이 사랑하시냐? 나도 하나님이 사랑하신다.
왜 네가 혼자 우리를 이끌려고 하느냐? 이 광야에 먹을 것도 부족하고 애굽에서 살았던 때처럼 채소도 없고 고기도 없다. 돌아가야 된다. 네가 우리를 광야에서 죽게 할 셈이냐? 이런 식으로 모세에게 대적해서 일어났죠. 그리고 에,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벌하시고 에, 모세의 에, 그러한 리더십을 다시 한번 인정하셨던 그러한 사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광야의 불뱀으로 혼내시고 다시 한번 각성케 하시고 또 장대에 달린 그 놋뱀을 바라보게 하심으로 그 패역하고 교만한 백성들을 다시 한번 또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고 살려주시고 그렇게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이끌어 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주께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은혜로우시며 긍휼히 여기시며 더디 노하사 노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심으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팔 절에 보면 또한 하나님을 비겨서 금송아지를 만들었잖아요. 이 금송아지가 너희를 출애굽시켜준 하나님이다 라고 하나님을 금송아지로 바꿔버렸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우리가 목이 곧고 교만하고 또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이 최고의 가치, 우리 인생의 목적이 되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잘 먹고 잘 사는 것, 내가 잘 되는 것, 이것이 우상이 되어가지고 그걸 하나님으로 비겨서 금송아지로 만들어 놓고 네, 그것을 섬기고 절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그러한 교만과 목이 굳은 그런 불순종하는 마음들을 주님 앞에 회개하고 항상 하나님의 질서에 복종하고 그리고 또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말씀이 기준이 되어서 내 감정, 내 기분이 기준이 되면 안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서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저희들을 정말 저희들이 꼭 가야 되는 그곳, 가나안 땅까지 주님께서 안전하게 이끄실 줄 믿습니다. 바로 이러한 말씀이 기준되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른쪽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함께 읽겠습니다. 은혜가 많으셔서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회개하는 죄인을 용서하십니다. 바벨론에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이 이방 풍속을 따랐지만 죄를 회개했을 때 하나님은 용서하셨습니다. 미쁘시고 의로우신 주님께 자복하며 용서를 구할 일은 없습니까? 아멘. 자, 기도하기 밑에 기도 제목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자신과 자손을 위해서 말씀 듣고 철저히 죄를 회개하는 나와 내 자손이 되게 하소서. 교회와 사회를 위해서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교회와 온 사회에 넘쳐나게 하소서. 열방과 세상을 위해서 독일 베를린에서 열린 유럽 복음화 대회에 참석한 기독교 지도자와 젊은이들을 통해 부흥이 일어나게 하소서. 주기도문으로 우리를 모든 죄의 유혹과 위험에서 지켜주소서. 아멘. 이와 같은 기도 제목으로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짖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에 저희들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목이 곧고 불순종하고 교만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 죄 지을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내 삶이 우상이 되고 내가 사랑하는 것들이 우상이 되고 내가 추구하는 것들이 우상이 되지 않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인생의 목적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즐거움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매일매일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되기 원합니다. 내 감정과 내 기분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기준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내 아무렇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막아주시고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며 보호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회개하는 죄를 용서하시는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정결케 하시고 거룩한 백성으로 다시 한번 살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교회와 온 사회 가운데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고 독일 베를린에서 열린 유럽 복음화대회 아버지 하나님 그 젊은이들을 지켜주시고 부흥이 일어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죄 유혹과 위험에서 지켜주시고 하나님 말씀이 기준되어서 하나님 말씀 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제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교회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오늘 있는 결혼식을 위해서 또 어, 결혼식은 오후 네 시 십 분에 교회에서 출발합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어제까지 장례를 마친 우리 조경아 집사님 가정을 위해서 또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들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주여 한번.